자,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은 사주의 혹세무민 남양특집 공포 시리즈 1단계 백호대살 두둥 백 호 대 살. 일단 뭐 백호대살 <laughs> 여러분들 많이 들어봤을 겁니다. 백호살, 백호, 이 대자까지 집어넣어가지고 느낌적으로 더 악발치는 이런 느낌. 백호대살. 사실은 요거 제가 이거 안 하려다가 백호대살 뭐 빙시다 이런 이야기 제가 많이 했죠. 이거 뭐 이런 거 보지 마라, 살 이런 거 다 바보입니다 이렇게 얘기 드렸는데, 일단 이거 뭐 많은 분들이 물어봤죠. 며칠 전에 우리 라이브 방송에서 어떤 분이 들어오셔가지고 와, 백호대살 때문에 걱정입니다. 어디 가서 사주를 봤는데 뭐 백호대살 때문에 제가 백호대살이 두 개 있어가지고 뭐 누가 죽는다 카던데요, 어떻게 합니까? 하면서 그분이 막 덜덜덜 했죠. 덜덜덜. 그래서 제가 백호대살 <laughs> 빙시입니다, 빙시입니다 딱 하는 순간 컴퓨터가 블루스크린 뜨면서 그 파란 화면 있잖아요. 그 뜨면서 생방이 다운됐습니다. 아마 그 방에 계셨던 많은 분들은 지금 그 무슨 일인지 알겠죠? 그래서 깜짝 놀래가지고 다시 급하게 재부팅을 해서 들어왔습니다. 방송을 다시 켰는데 아, 분위기가 <laughs> 원탑님 백호대살 빙시라 해가지고 백호대살 화나가지고 발동한 거 아닙니까? 지금 우리 위험한 거 아닙니까? 다들 이 공포 분위기가 더 가중되지요, 그날. 그래서 어떤 분들은 원탑님 백호 인정해 줍시다. <laughs> 우리 백호 인정합시다. 이런 분위기가 됐단 말입니다. 지금 방 분위기가. 그래서 저도 빙시다 했다가 약간 쫄아갖고 백호대살 약간 인정해 줄라 했는데 안 된다. 인정해주면은 우리 지는 겁니다. 인정하면 안 된다. 응? 절대 인정하면 안 됩니다. 그럼 백호대살 일단 뭔가 알아봅시다. 백호대살 7종 세트.
7종 세트가 있죠. 백호대살에는. 자, 갑부터 시작하자. 갑, 을, 병, 정, 무. 자, 기는 없습니다. 기는 없다. 없는 거 기, 경, 신은 없습니다. 천간에 세 개는 없다. 백호대살이. 그래서 7종 세트입니다. 갑을, 병정, 무, 기, 경, 신 빼고 임, 계 이렇게 있단 말이죠. 그럼 밑에 뭐 흙이라면 흙, 흙인데 진, 미, 술, 축. 진미술축, 진술축, 진, 술, 축. 외우기 쉽죠? 갑을병정 무기경신 임계 중에 기, 경, 신은 없고 밑에는 진미술축, 진술축. 외우기 쉽잖아요. 자, 따라하겠습니다. 진미술축, 진술축. 아이고, 이거 뭐 라임이 쫙쫙 맞아 떨어지니까 아주 외우기 쉽다. 진미술축, 진술축. 이렇게 여러분들이 뭘 랩을 해가면서 외우면 되겠죠. 진미술축, 진술축. 까루끔. 진미술축, 진술축. 자, 그런데 이게 뭡니까? 백호대살. 이거 뭐 우리 지금 쳐줘야 됩니까? 임마 빙시 아닙니까? 원탑님 왜 자꾸 초심 잃고 좀 약간 겁먹은 거 아닙니까? 이렇게 물어볼 수 있는데 아니다. 자, 절대 겁먹지 않습니다. 우리는 이런 거 무시한다. 근데 여러분들이 제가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알고 안 하는 거하고 모르고 안 하는 것은 차이가 있지요. 어디 가가 또 얄궂은 분들이 여러분이 또 된 놈 만났을 때 뭐요? 갑진일주. 하이, 뭐 백호네, 백호. 백호살. 아, 니는 너 아버지 죽는다. 뭐 이런 쓸데없는 소리 하면은 알아야지 귓방맹이를 날릴 거 아닙니까? 알겠죠? 그래서 알고 있자 말입니다. 알고 있자. 자, 일단 그래서 백호대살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백호가 뭔지를 알아야 됩니다. 백호. 우리 뭐 백호를 알아야 이 살을 이해할 거 아닙니까? 뭐 슬램덩크의 강백호, 뭐 낭만에 대하여 최백호, 뭐 많이 있지만 백호가 뭐냐? 여러분, 백호는 잘 들으십시오. 벵갈 호랑이, 벵갈, 저 시베리아 쪽에 있는 호랑이, 벵갈 호랑이, 시베리아 호랑이. 그러면 한국에 있겠는가 이게 뭐 백호가 뭐 이거 한국 호랑이 아니다. <laughs> 그래서 우리 한국인들은 좀 그래 크게 걱정 안 해도 됩니다. 참고로 예전에 제 친구가 같이 살 때 집에 기르던 고양이가 있었습니다. 고양이가 이제 친칠라 하고 또 뭐 그 페르시안 블루, 페르시안 이런 고양이를 키웠는데 이 친구 놈이 이 고양이를 괴롭히더라고요. 괴롭히길래 마 괴롭히지 마라 제가 얘기했죠. 고양이는 마 요물이라는데 이 고양이 괴롭히면 이 고양이가 복수한다 얘기하니까 그때 내 친구가 하는 얘기가 아니다, 임마들 외국 고양이라서 <laughs> 괜찮다, 복수 안 한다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laughs> 어쨌거나 저쨌거나 뭐 그렇다는 거죠. 벵갈 시베리아다. 일단 좀 안심하고요, 여러분들. 안심하고. 이 백호 자체가 임마가 빙시입니다. 임마 빙시다. 왜? 이 흰 호랑이란 말이죠. 이 유전자 열성이다. 열성. 열성. 열성 유전자. 그래서 이건 정상이 아니란 말입니다. 이게 어떤 그 멜라닌 색소 부족 요런 게 있단 말이죠. 그래서 실제로 이 백호를 우리가 내셔널 지오그래피나 저 뭡니까 그래 다큐멘터리 프로를 찾아서 백호를 좀 공부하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임마들이 이러더니 <laughs> 위장이 불리하다. 위장. 위장. 이게 무슨 말이냐. 위장이 장기, 몸에 있는 위, 비위, 장 말고 은폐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사냥을 하려면은 은폐, 은폐. 딱 숨어가지고 사냥을 해야 되는데 임마들이 지금 색깔이 흰색이니까 이 위장이 안 된단 말이죠. 사냥이 안 된다. 사냥이 못합니다. 사냥도 못한다.
그래서 일찍 다이 한다. 일찍 다이. 일찍 죽는단 말이죠. 응? 아, 잠깐만. 그래가지고 백호인가? 임마 빙시라서 일찍 죽으니까? 실제로 백호가, 하얀 호랑이가 화이트 타이거 사망률이 높습니다. 사망률 오래 못 산단 말이죠. 사망률. 어쨌든 이런 것도 있네요. 어떤 방식으로든 이래 빙시되나 저래 빙시되나 빙시되긴 됩니다. 그래서 일단은 뭐 백호 이런 느낌이 있단 말이죠. 근데 또 요 타이밍에서 사주 공부 좀 하신 분들 또 들어와가지고 아이고 쓸데없는 소리 하고 있네. 백호가 그게 백호야 그게 어? 이게 백호는 뭐 상상 속의 동물, 뭐 상징성이요, 뭐 이런 쓸데없는 소리 하는데 가만히 듣고 있습시오. 일단. 자, 일단 듣고 있어 봅시오. 일단 그래서 백호가 있을 경우에는 성질이 더럽다. 성질 더럽. 요거 일단 달란트는 있습니다. 요거는 무시 못한다. 성질 더럽. 그래서 어느 정도 뭐 인정해줄 건 인정해주자 말입니다. 완전 백호를 100% 무시하지 말고, 이 백호가 더 중요한 게 뭐냐면요, 이 언제 유래됐는가. 유래. 이 백호대살 유래를 아시는 분 없지요? 이게 신구낙서에서 유래됐습니다. 신구낙서. 응? 사주 공부했다고 아까 막 이렇게 뭐 토다시려고 하는 분들 잘 들으십시오. 신구낙서 구궁도에서 유래한 거란 말이죠. 구궁도. 구궁도 센터 글자란 센터 글자. 이 글자들이 무슨 말이냐? 이게 주역에서 유래된 건데요. 용마하도 이후에 어렵다. 간단하게 얘기해가지고 무슨 말이냐? 4000년 전이다. 4000년 전. 근데 이 백호대살의 유래는 뭐 4000년 전입니다. 이것도 오늘 내일 이야기지요. 하긴 뭐 다른 살도 따지보면 다 그렇네요. 다 요때 뭐 다 만들어진 거니까 오래됐다. 오래됐지요. 그래서 백호대살 사주에 딱 있다 할 때, 자, 많은 역술가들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해당 육신, 해당 육신 혹은 육친, 해당 육친이 골로 간다, 이런 소리를 하지 않습니까? 백호대살 쪼린단 말이죠. 자, 갑진이다. 일지에 편재를 깔고 있다. 편재. 백호대살이다. 그러면 편재는 누굽니까? 아버지란 말이야. 그럼 갑진일주에 아버지는 다 골로 가야 된다. 알겠습니까? 어머니도, 아니 여자도, 알겠죠? 갑진일주. 아버지가 좀 그래 된다. 그럼 을미는 뭡니까? 을미, 미도, 이것도 마찬가지다. 마찬가지죠. 이것도 편재지요. 똑같아 말이죠. 그럼 병술이다. 병술, 식신이다. 식신. 그러면은 여자일 경우에는 병술일주, 자식이 골로 간다. 이런 거의 뭐 이 공포 영화보다 더 무섭단 말이죠. 안 그렇습니까? 엔간한 공포 영화 이거보다 이게 더 무섭다. 오, 덜덜덜 죽을 때까지 얼마나 쫄입니까 지금. 이 거의 저주란 말이야, 저주. 이 닉네임 자체가 백호대살이네. 그래서 제가 일단 이 백호대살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깔끔하게. 자, 일단은 이 백호대살을 안 깔고 있더라도 뭐 아버지 뭐, 아버지 뭐 하시노? 아버지 아픈데 뭐 어떤 사람이든 아버지 아플 수 있단 말이죠. 그래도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걱정하지 마라. 그래서 이 백호대살 좀 성질은 더러운 건 있다. 성질은 기본적으로 더럽습니다. 일단 지금 이 해당하는 우리 일주를 가지신 분들 딱 보고 좀 성질이 더러운가? 아닌데요. 내 성질 안 더러운데요 하시는 분들 많지요. 계축 일주, 우리 소소님 계축인데 우리가 볼 때는 성질 별로 안 더러운데, 그러니까 가까운 사람들한테, 친한 사람, 가족들한테 성질이 더러워야 더러운 겁니다. 알겠죠? 그 다음 중요한 것은 제가 이 백호대살을 부정하기 위해서 지금까지 수많은 임상실험을 했던 팔자들을 쫙 한번 훑어봤습니다. 훑어봤다. 이 백호대살의 달란트가 뭐가 있는가? 지 말고 지 주위 사람 있지요. 주위. 주변의 사람이 좀 약간 빙시되는 이런 달란트를 가지고 있더라고. 주위 사람이 갑자기 아프다거나, 주위 사람이 사고를 당했다거나, 갑자기 친한 사람이 좀 다친다거나. 일단은 뭐 제가 확인해 본 바로는 이런 건데, 이런 게 또 진짜 있는지 또 여러분들이 함께 댓글에 또 달아주면서 함께 또 공부하면은, 연구하면은 더 빠르겠지요.
그래서 사실은 뭐 제가 며칠 전까지는 이 백호대살을 완전 무시했다. 완전 개무시했는데 그날 컴퓨터 다운 이후 약간은 지금 한 5% 인정해주고 있습니다. 5%. 그래서 뭐 누가 죽는다 이런 건 생각할 필요 없고 성질 좀 죽이자 이런 거. 그 다음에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물상대체 이런 거 있는 사람들은 무조건 기도는 우리의 양식, 양식을 좀 먹으면서 어떤 기도든 마음을 다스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모든 사주 공부의 끝판은 똑같겠지만 마음을 다스리고 신경질 내지 말고 좀 온순하게 온화하게 사는 것이, 그것이 내 삶을 바꾸는 방법이라는 거. 그래서 백호대살 있는 분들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왜? 특별히 제가 한 가지 소원, 저번에 쓰던 거네요. 아, 죄송합니다. 새 글을 줘야 되는데. 자, 여기 있다. 색깔이 좀 이상하네요. 소원 한 가지 이루어지게 여러분들이 항상 기도하고 평안할 수 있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제가 소원 이루어 드리겠습니다. 딸랑딸랑. 자, 그렇다면 다음 시간에는 또 사주의 혹세무민 두 번째 시리즈 괴강살에 대해서 함께 또 한번 알아보면서 괴강살의 귓방맹이를 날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백호대살 화끈하게 귓방맹이 한번 날려주십시오. 이팅 이팅 파이팅 루끔루끔 까루끔.